그래, 한국에 어떤 게 좋아요?
한국어.
밤문화가 좋다.
네, 다문화.
몇 년 됐어요?
한 3년 지났어요.
3년. 오, 아이고야. 한국 사람 다 됐네요.
아, 아니에요.
<laughs> 그래, 이제 공부하고, 이제 우즈베키스탄으로 가는 거야?
공부하고 지금 생각 중이에요.
어떤 생각?
한국으로 좀,
한국으로 와서 한국에서 일을 할까?
취업하려. 네.
아, 우즈베키스탄은 최고 좋은 게 뭐예요? 좋은 게.
그, 장점이 좀, 한국보다 좀, 우리 종교 때문에 한국에서 좀 먹는 거 찾는 게 좀 힘들거든요.
오,
그래서 장점이 한국은 좀 돼지고기를 좀 많이 네, 먹어서 그 과자 같은 것도 한번 보고 그렇게 먹어야 돼요.
먹죠? 음. 아, 과자도 구분해서 먹어야 된다.
과자도 네,
별 희한한 것도 다 있네. 종교가 뭐예요?
이슬람교.
아, 이슬람. 음. 아, 참 종교라는 게 어째 보면 무서우면서도 아무것도 아닌데 무서운 것 같아.
네,
그죠? 아니, 우리는 뭐 다 먹어도 별 문제 없잖아.
네.
그러니까. 아, 왜 그랬을까? 아니, 왜 고기 같은 거 돼지, 소고기를 먹어요?
소고기, 닭고기 먹는 게 좀 자유가 있어요.
먹어도, 어?
자유가 있어요.
어, 그거는 먹어도 된다.
네.
그런데 돼지고기는 안 되는데 이유가 있을까?
안 되는데 종교적으로 이유가 있어요.
아, 종교적으로.
네.
그러니까 종교적인 이유?
이슬람교는 할랄이라는 음식을 많이 먹는데 그 돼지고기는 하람이라는 거라서 그 좀 더럽게 생각? 더럽게 생각해요.
더럽게 생각한다. 아, 무슨 이유가 있는 게 아니고 돼지고기는 좀 비위생적이고 좀 더러워서 안 먹는다. 어딨죠?
네, 맞아요.
여기서 드릴까?
네, 조금 더 시원해요.
응. 오케이. 아, 조금만 독일했으면 좋았을 텐데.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좋은 말씀 해주셔서. 5,000원 나왔습니다.
네.
카드 결제 가능하시고, 내리실 때 놓고 내리시는 물건이 없나 잘 확인하시고.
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아, 진짜 2분 안, 2분
혹시 유튜브 예, 컨텐츠.
박군 택시. 박군 알아요? 박씨, 박군.
이거 올릴 수 있을려나 모르겠다. 한번 해봐야 되겠다. 아씨, 너무 좋았는데.